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. 후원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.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.
우와, 진짜 열받는다. 오늘도 집을 두 군데나 정반대로 왔다 갔다 한 쉰 번쯤. 에휴, 말도 마. 자그마치 한 번에 가는데 육십 킬로미터 왕복에 백이십 킬로미터 되네. 그거 쉰 번 가까이 왔다 갔다 왕복으로 하고 있으니 정말 쓰러질 것 같아. 체력도 저질 체력이라 유유해휴. 말세다 말세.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집 나가면 이삿짐 센터 한두 번만 부르면 될 걸 거의 자그마치 쉰 번 가까이 운송이사 비용이 얼마나 대체.